구독과 좋아요는 새로운 지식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어느 날 갑자기 평생 사용해온 나의 목소리가 낯설게 들린다면 어떨까요? 실제로 끔찍한 사고 이후 의식을 되찾았을 때 분명 한국에서 나고 자랐음에도 마치 외국인이 말하는 듯한 억양을 갖게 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기이한 현상은 1941년 노르웨이에서 처음으로 학계에 보고되었습니다. 뇌 손상을 입은 한 여성이 갑자기 강한 독일어 억양을 쓰기 시작했고 2차 세계대전 중이었던 당시 상황 때문에 독일 스파이라는 오해까지 받아야만 했습니다. 최근에도 미국 오리건 주의 한 여성이 뇌졸중 후 영국 억양을, 캐나다의 한 여성이 프랑스 억양을 갖게 된 사례가 보고되었죠. 이처럼 의도치 않게 외국어 억양을 갖게 되는 현상, 외국어 억양 증후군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이해해야 할 사실은 이것이 실제 특정 외국어를 습득하게 되는 현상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외국어 억양 증후군은 뇌 손상으로 인해 발생하는 매우 희귀한 운동성 언어장애의 일종으로 분류됩니다. 주된 원인은 언어 기능을 담당하는 좌뇌 혈관이 막히는 뇌졸중이나 머리에 강한 충격을 받는 심각한 두부 외상입니다. 우리의 뇌에는 언어를 구사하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브로카 영역과 같은 언어 중추가 있습니다. 이곳은 말의 논리뿐만 아니라 혀와 입술, 성대의 미세한 근육 움직임을 조율해 정교한 모국어의 리듬과 억양을 만들어내는 사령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뇌 손상으로 이 사령부가 타격을 입으면 정밀한 제어 시스템에 심각한 오류가 발생합니다. 그 결과 모음의 길이가 불규칙해지고 자음의 발음 위치가 미세하게 바뀌며 문장 전체의 높낮이와 리듬, 즉 운율이 완전히 변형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점은 이 패턴이 말하는 사람의 의도와는 전혀 무관하다는 사실입니다. 환자 본인은 원래대로 말하려 애쓰지만 뇌의 손상된 회로가 다른 결과물을 내놓는 것이죠. 이렇게 만들어진 새롭지만 일관된 말투의 패턴을 듣는 사람의 뇌가 기존에 알던 모국어의 범주에서 벗어난 것으로 판단합니다. 그리고 뇌는 이 낯선 패턴을 자신이 아는 가장 비슷한 카테고리, 즉 외국어 억양으로 자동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증후군을 겪는 환자들은 단순히 발음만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목소리가 자신의 것이 아닌 것처럼 느껴지면서 정체성의 혼란을 겪고 주변의 오해와 시선 때문에 극심한 스트레스와 우울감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현재까지 뇌 손상을 되돌려 억양을 완벽히 복구하는 치료법은 없습니다. 다만 언어치료사와의 꾸준한 훈련을 통해 손상된 뇌 기능을 보완하고 발음을 교정하며 원래 자신의 목소리에 가깝게 만들어가는 노력을 계속할 뿐입니다. 결론적으로 외국어 억양 증후군은 신비로운 초능력 현상이 아닙니다. 이는 뇌 손상이라는 명백한 원인으로 인해 모국어의 음성학적 특징이 변형되고 그 결과물이 듣는 이에게 낯선 외국어처럼 해석되는 안타까운 신경학적 증상인 것입니다.